사케.
오.
켜졌습니다.
어?
켜졌습니다.
오.
우리 얼굴은 안 나오지만. 사케는 없는데?
아까 있었어, 여기.
여긴 없는데?
거긴 안 나오지.
여기야?
저희 사케 따뜻한 거 두 잔만 주세요. 다 있어.
이런 재미죠. 얼굴 반만 나오네.
다 있어요. 없는 게 없어요.
갑자기 조용해지셨어요?
어? 아니, 먹을 걸 먹어야 되니까. 일본에 가서
누군가 말을 좀 걸어줘야 되는데.
아무도 없는데 뭐.
언젠가 생기지 않을까? 근데 언젠가 생기더라. 하자 보면 생겨.
야, 일본에 가서 스시집을 갔는데
네.
거기는 이제 약간 오락실 같아, 오락실. 여기서 주문을 하면 그 자리로 오는 거야.
네. 음.
화면에서 터치터치 해가지고 오면은 별로 싹싹싹 배달이 돼.
음.
완전 재밌어. 이게 지나가는 걸 하는 게 아니라 내가 시키는 거야.
음.
그러면은 또 와.
돌아서 딱 오는 거야.
내가 되게 재밌게 먹었었지.
다음에 화면을 좀 줄이는 방법을 좀 고민해봐야 돼.
이게 왜 이러는 거야?
와이드. 네?
쟤는
거리가 짧아. 그러니까 이게 찍다 보면 여러 가지 걸리는 게 많아요. 근데 이게 또 이렇게 보잖아요. 이걸 또 보면 또 따로. 아, 저 사람들 일부러 가렸구나. <laughs> 이러거나 다양한 생각을 하게 돼 있다니까. 우린 아무 생각 없는데. <laughs>
독특하네.
제 배터리 다 쓸까봐 카드를 두 개 꽂아놨어요. 집에 가야 되니까.
그 핸드폰이 있고 촬영용이 따로 있는 게 아니야.
아, 전 무조건 핸드폰이에요.
하나로
웬만큼 잘 찍히더라고요. 앱 중에서도 잠수 키고 끝장나. 내가 볼 때는 삼성만큼 잘 만든 애가 없어, 요즘.
삼성이 잘 만들어.
왜냐면, 딴 데는 방수가 안 돼. <laughs> 딴 거보다는 방수가 안 돼.
아, 진짜로. 그래서 친구는 그 포장지에 싸왔더라고요. 야, 방송했는데 그걸 왜 싸워? 의심이 돼서 아니라니까 괜찮다니까. 근데 막 조카 와서 막 끌어안고 막 이런 것도 다 찍히잖아요. 같이 들어와. 그러니까 생각보다 이런 게 괜찮아요. 어, 한 명 오셨어, 한 명. 누굴까?
확인도 안 되잖아.
채팅 한번 해주시면 안 될까요? <laughs>
되게 신기하다. 응. 나갔어. 되게 신기해.
그러면 왔다가 간다니까.
왜? 왜 들어와? 이해가 안 가.
이게 콘텐츠인데 이건 모르죠. 제가 유명하면 더 많이 오겠죠? 오늘은 한 잔 중입니다. 막 이러면서. 어? 래프팅 상처. 죽을 뻔했어.
왜?
거기서 떨어진 거라니까요. 나. <laughs> 핸드폰하고 같이 떨어진 거예요.
그 위에?
네, 아까 전에 보여줬잖아요. 뚜뚜뚜뚜 이렇게 떨어진.
배에서 떨어진 건 아니잖아.
아, 절벽에서 떨어진 거라고요. <laughs> 내 손 떨어진데 전화기가 딱 떨어지는 거 보는 거예요. 전화기를 <laughs> 그 칼뱅 이고 하듯이. 이렇게 해서 전화기 잊어먹는구나 막 이러는데. <laughs>
옛날에 래프팅 갔을 때, 기억나. 래프팅 수업 있어요, 래프팅 수업.
우리 거기 갔었죠. 인제 내린전.
어. 그때 그 선아인가? 선아.
구구학번 애들하고 아, 98학번 조그만 애들 이렇게
걔가 거의 급류에 완전 뒤집어져가지고 난리 났었는데,
듣긴 했어.
어.
우리는 안 들켰으니까.
걔 완전 말려가지고
왜냐면 그 안에 들어가면 죽을 수도 있어서.
죽을 뻔했어. 죽을 뻔하다 나왔지.
그때 윤영이를 만난 거 아니에요. 그날 그때 만난 거야. 그날 내린천에서 윤영이.
윤영이?
네, 99학번 CC
구학번이랑 사귀었어, 너?
같이 있었잖아요.
윤영이? 아, 걔랑 사귀었어?
걔랑 사귀었어. 그 한 2년 사귀었어.
윤영이가 뭐야? 아, 되게 이름은 기억이 나는데 얼굴이 기억이 안 나.
아니, 되게 순진하게 생겼어. 안 순진해.
아, 걔랑 2년을 만났어.
미국도 같이 가고.
어?
미국도 같이 가고.
어, 진짜? 어, 얼굴이 기억이 안 나. 이름은,
근데 제가 처음 사귄 여자예요. 태어나서.
이름은 기억이 나는데 얼굴은 기억이 안 나.
재밌지 뭐. 아유, 재밌어. 20대는 재밌어. 뭘 해도 재밌어.
네, 우리 현무성 아저씨 때문에 고생 많이 했죠, 그때. 아, 내린천까지. 씨, 아무 새끼. 안 그래요? 안 가도 되는데.
아직도 얘기해. 작년인가 재작년에 뜬금없이 전화가 왔어.
아, 현 씨한테?
현무성 교수랑 그 유아교육과의 신건호 교수랑.
네. 아, 그분은 좀 그래도 유명하잖아요.
어. 그때 전화가 왔어. 야, 형이야. 아, 예, 예, 안녕하십니까. 야, 잘 지내니? 너, 씨, 뭐, 이렇게, 뭐, 우리 나오지도 않고, 뭐, 아, 예, 뭐, 아, 찾아뵙겠습니다. 아니, 거짓말, 뻥 좀 치지 마요. 들켰네?
어떻게 알았지? <laughs> 이런 거요?
어. 아니, 신건호 교수야. 아, 신건호 교수는 고마운 게 많으니까.
네.
오라고. 어, 학교에 계시죠? 그랬더니, 그, 뭐, 앞에, 누구냐? 현무성 교수는 은퇴했다고.
네. 선생님 다 했죠? 노년을 다 했죠?
고생했지. 아직도 읽어 뭐, 야, 씨, 너, 총학생 될 때 내가, 씨, 10만 원 내가지고, 어? 와, 그 10만 원이, 씨, 진짜.
그것 때문에 된 걸 수도 있잖아요.
아니, 되고 나서. 되고 나서 축하한다고 10만 원 쌌어.
그래도 그게 솔직히 말하면 그때 어떻게 보면 주사파를 밀어낸 계기 아니에요.
그래, 밀어냈지.
네, 주사파, 이거 사람들이 그 말을 하면 믿지 않는데 진짜로 그거는 엄청난 계기거든요.
근데,
그 시대 때 처음, 그러니까 2000년대 때 일어난 어마어마한 변혁기였는데 이해하지 못하는 거예요. 왜냐면 경기도권에 있는 모든 학교에서 다 밀어낸 거예요. 그때 다 밀어낸 거거든요.
그치. 겁나게 진짜.
왜냐면 걔네들은 다른 생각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니까 학생이 아니었으니까.
아직도 기억나요. 걔네가 졸라게 비웃었어.
왜냐면 자금의 회전이 일어나지 않는 걸 이게 된 거라서. 근데 그만큼 기생을 하고 있었다는 거에 대해서 사람들은 인지하지 못하는 거죠. 잘못된 건데.
너무 웃긴 건 현무성 교수가 더 웃긴 거지. 왜냐면 그 얘기를 때가 되면 맨날 들었거든. 내가 너 됐을 때 내가 10만 원 싸가지고 우리 다, 아우, 씨, 10만 원 내가 주고 싶다, 진짜.
태현 씨요?
씨.
20만 원 썼어야죠.
그러니까 내가 10만 원 내가지고, 우리 때 다 같이 그, 뭐 하여튼 조그만 그 총학생 회식인가 아니면 과방인가 해서 거기서 10만 원으로 술 사가지고 이렇게 먹었거든.
네.
아직도 얘기해, 아직도.
이게
야, 내가 다른 교수는 안 쌌잖아. 내가 샀지. 너 아무도 안 쌌어. 네, 역시 교수님밖에 없죠. 어?
그게 원래는 그때가 엄청난 시대를 바꾼 건데 우리는 바꾼 건데 바꾸려고 어떻게 보면 그때
바꿨지.
여러 가지 일이 일어났죠 그때 막 그런 건데 이제 아직도 그런 사람이 남아 있으니까.
진짜 바꿨지. 그 말도 안 되는, 아,
제가 그 이 말하면 그런데 제가 그 김일성 찬양하는 거 날라차겠다가 총학생회랑 한 번 붙었잖아. <laughs> 그 말이 돼요?
아,
내가 그거 날라차기 했다고? 대한민국에서? <laughs> 박정희 것도 날라찬 게 아닌데?
말도 많고, 말도 많고.
<laughs> 요즘
꼬투리를, 그 지금 같았으면 더 심했지. 그때도 그거 꼬투리 잡아가지고 막 얘기하면, 그때 우리 뭐 김기훈이는 뭐, 그 막 총학생 현관 현판 막 때려 부시고 막 이래가지고
그럼요. 예, 음, 예. 그거 말도 안 되는 거.
저희
현판이 뭐가 그렇게 중요해?
사케 시켰는데 따뜻한 거.
따뜻한 거. 네, 주세요.
두 잔.
네, 지금 네, 이거 동영상 다 나와가지고.
근데 그래서 그렇게
여기가 저희밖에 안 나오는데?
네? 네, 지나갈 때 계속 나와요.
아, 그래요? 나오는데 끊어.
끌게요.
아니, 사케를 주시라고.
네, 그러니까 이거 꺼야 제가 지나가야 돼요.
아, 끌게요.
아유,
왜냐면 진짜 말대로 우리밖에 안 나와. 근데 우리 얼굴 봐.
어이가 없다. 아, 아직도 지고 있어. 뭐 하고 있어.
몸이 그냥.